뭐고? 정신을 차려보니 어떤 행사장에 와있 미친듯이 달려서 나도 참여해. 사람들이 몰려있어서 가보니 엔조이 커플, 아니 부부가 있. 갑자기 사람들이 한 곳을 보길래 가보니 QW 체험존에 들어가 보는데 시선 강탈하는 사람이 있어.
이거 참 궁금해. 오늘 날씨 어때요?
아, 오늘 더워. 아, 정말 더워.
인터뷰를 급 종료하고 포토존에 올라가 아이템을 몇 개 챙겨 사진을 살려주세요. 살려주셨다요. 이번엔 체험존에 들어가 보는, 와, 이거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니. 아, 너무 힘들어. 이번엔 네컷 사진을 찍어본다. 나는 앵강 형님이랑 뭐고? 진짜 앵강 형님이다.
괴짜TV 화이팅!
화이팅!
구독!
좋아요.
체험을 다 하면 상품도 받을 수 있. 아싸 개꿀. 뭐고? 사람이 왜 이리 많노? 크리에이터들의 라이브 쇼가 시작됐다. 팬들과 함께한 유튜브 팬페스트 폼 미쳤다.